아산시가 국토교통부의 부동산 가격 조정 대상 지역에 지정되는 것이 보류됐는데요. 이와 관련 인근 천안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주기한 제한 규정을 아산에서도 실시해 부동산 투기를 방지하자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산시는 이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박승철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달 30일 국토교통부 주거정책심의위원회는 아산시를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하는 것에 대해 보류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기에는 올 하반기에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즉 DSR 규제 도입과 주택 공급 본격화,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 전망 등 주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많다는 점이 감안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역에서는 조정대상지역 선정과는 별개로 인근 천안시와 같이 거주기한 제한 규정을 둬야 한다는 의견도 적지 않았지만 아산시 당국은 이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거주기간 제한은 외부 투기 세력 유입 제한, 아산 시민 실수요자 내 집 마련 기회 확대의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시는 조정 대상 지역 지정이 피할 수 없는 실정으로 판단되고 조정 대상 지정과 거주기간 제한을 동시 시행할 경우 현재 우리 시 관내에서 시행하고 있는 16개의 도시개발 사업과 10개의 산업단지 분양성 위축을 우려할 수밖에 없는 특성이 있고 거주기간 제한을 요구하는 이유의 많은 부분이 인근 도시에서 전입하여 분양권 전매 등 개발이득 관련으로 판단하고 있지만 이런 우려는 매우 제한적일 것으로 판단합니다.
아산시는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되면 전매 제한 등으로 인한 가열과 투기 세력 차단 효과가 기대돼 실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천안과 같은 거주기한 제한은 조정대상지역 지정과 분양 상한을 지켜본 후 결정해도 늦지 않다는 것입니다. 각종 개발 이슈들이 생기면서 2030년까지 공동주택 8만 5천 호를 공급할 예정인 아산시가 나름대로의 부동산 정책을 바탕으로 중부권 중추도시로 도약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TV 박승철입니다.